자, 유월 이십일, 유월 이십일 수요일, 음, 비트코인, 어, 전체적으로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비트코인 쪽의 흐름이 지금 현재 뭐 네 시간 차트를 가지고 좀 설명을 좀 드린다라고 하면, 지금 최근 근래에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바닥권이다, 바닥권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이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뚜두둑 떨어져 내려올 때, 떨어져 내려오는 과정에서 거래량을 증가를 시켜나가는 그런 모습, 투매성 물량이 일정 부분 나오는 모습들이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한 단계 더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주목해서 봐줘야 될 부분이 뭐냐면, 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움직여 나가는 과정이 진행이 될 때 여기 있는 자리에서부터 매수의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점이에요. 이때가 유월 십삼일, 십사일 요때쯤인데, 여기에서부터 매수가 들어오고 위쪽으로 쌓아 올리는 부분에 매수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자리에서 또 매수가 들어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비트코인 쪽의 흐름에서 흐름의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반등을 시도해 나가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어저께 전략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아래쪽 하단 부위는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 육천오백 달러, 육천오백 달러 있는 자리에 지지권역만 확보를 시켜준다면 위쪽으로 칠천삼백 달러 있는 자리까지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우상향으로 움직여 나가는 부분을 일단 기대를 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고요. 지금 아직까지 거래량이 조금 모자르기는 해요. 계속적으로 거래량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인데, 거래량이 여기 보면은 한 만 오천 개 정도, 이 정도로 그냥 빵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의 거래량이 보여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거래량이 제대로 증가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은 지금 보여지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약간 좀 시간을 계속적으로 좀 끌고 움직여 나가는 그런 부분인데, 어저께 제가 뭐 비트코인 미래를 꿈꾸다 라고 교육 강의를 어저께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어저께 교육 강의를 시작을 하면서 이 비트코인 가격, 비트코인의 기술적인 부분과 전체적으로 비트, 비트코인의 미래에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어저께 녹화를 해놨는데, 그 녹화할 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육천 달러 있는 부분에서는 이 비트코인 자체가 얼추 바닥권을 지금 형성을 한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그 부분이 일봉 차트를 굉장히 좀 크게 길게 보면 지금 다중바닥을 지금 만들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일봉 차트상으로 지금 흐름의 움직임이 여기 있는 자리에서 뭐 다중바닥을 만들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일단은 좀 연출이 되는 부분이고, 여기 있는 자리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과정이 일부 진행이 돼줘야 되는데, 일단 거래량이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감소로 움직였다면은 지금 거래량이 조금씩은 증가해서 움직여 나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다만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강하게 상승으로 움직여 나가려면 거래량이 좀 더 세게 빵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모습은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저께 녹화를 해놓은, 교육 강의로 녹화를 해놓은 비트코인 미래를 꿈꾸다, 이 부분을 꼭 좀 한번 참고를 한번 하시고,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의 이 비트코인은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는 과정으로 계속적으로 좀 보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비트코인은 육천오백 달러에서 칠천삼백 달러 구간, 그래서 단기적인 측면으로 보더라도 칠천삼백 달러까지는 위쪽 상방 쪽으로 계속적으로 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육천오백 달러에서 칠천삼백 달러 유에스 달러 기준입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조금 더딘 모습이 보여지기는 하지만 계속적으로 칠천삼백 달러까지는 일단 단기 측면에서 우상향에서 움직여 나가는 부분 계속적으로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이제 알트코인들 쪽의 어떤 움직임들인데, 이 알트코인들 쪽의 어떤 움직이는 모습들을 좀 보면 알트코인들 쪽의 흐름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얘하고 굉장히 밀접합니다. 누구냐 하면, 어, 비티씨에 대한 dominance, 이 dominance에 굉장히 민감하게 작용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어저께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dominance가 사십 점 오 퍼센트까지 위쪽으로 올라갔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날짜를 보면은 날짜가 십사 일 날짜에 사십 점 오 퍼센트, 비트코인 dominance가 사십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dominance가 서서히 아래쪽으로 좀 꺾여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조금씩 보여지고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사십 퍼센트 있는 자리에서부터 조금 꺾였어요. 많이 꺾인, 많이 꺾인 건 아니고 지금 현재 삼십구 점 칠 퍼센트까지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그런 과정에 지금 알트코인들 쪽에서 슬슬 위쪽으로 방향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일부 좀 나타나고 있으니까 지금 알트코인들 뭐 대표적으로 뭐 이더리움이나 아니면은 뭐 리플 이런 종목들 지금 얼만큼이나 지금 제대로 좀 반등을 치느냐 하는 부분들도 같이 더불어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여간 지금 상황은 이 가상화폐 쪽에 있어서 비트코인이 바닥권이고 다른 여타 알트코인들도 지금 바닥권이니까 바닥 탈출을 얼만큼이나 잘 좀 진행을 하는지 그 부분의 관점을 놓고 계속적으로 잘 좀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